네, 오늘도 제가 지난 여름에 독일에서 가져온 고지도들 중에 몇 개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세 개 준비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아시아 나오는 서양 고지도들 보면 18세기 대부분 동해, 한국의 동쪽에 있는 바다, 이것 한국해였어요. 네. 예외 있긴 있지만 대부분은 한국해였어요. 그리고 18세기 말 이것 바뀌기 시작해요. 일본해로. 그리고 19세기에는 이거 점점 일본해로 돼버려요. 그리고 결국은 19세기 말는 이거 다 일본해예요. 네. 근데 원래는 18세기에 대부분은 한국해였어요. 일본해 아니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일본 나오는 지도들이에요. 고지도. 18세기에서 만든 고지도들을. 첫 번째 지도, 이 지도예요. 네, 한번 같이 봅시다. 이거 프랑스에서 만든 지도예요. Carte de l'Empire du Japon. 벨랑라는 사람이 이거 만들었어요. 벨랑은 그때 프랑스 왕 위하여 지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온 유럽에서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그 시절에는 프랑스 앞서 있었어요. 지도 만드는 것 보면. 우리가 한번 여기 동해 봅시다. 네, 이거 동해죠. 역시 Mer de Corée 한국해 나와요. 네, 그리고 오늘 한번 보고 싶은 것은 태평양적으로 일본의 동쪽 태평양적으로 한번 보고 싶어요. 한번 봅시다. 여기 Mer du Japon 이렇게 나와요. Mer du Japon 이것 일본해예요. 네, 그럼 이 지도에서는 동해는 한국해, 그리고 태평양적으로 일본의 동쪽 이것 일본해예요. 네, 다음 지도 비슷하게 보여요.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색깔 있어요. 이거 영국에서 만든 지도예요. Empire of Japan, 일본 나오는 거예요. Emanuel Bowen 이 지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설명 읽으면 자기는 벨랑, 아까 그 프랑스 사람 그 지도 보고 이 지도 만들었어요. 조금 수정했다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때는 프랑스 앞서 있었으니까 영국 사람들도 프랑스 지도 보고 지도 만들었어요. 여기서도 역시 동해, 여기 동해죠. The Sea of Korea, 한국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태평양적으로 일본의 동쪽으로 The Sea of Japan, 일본해 이렇게 나와요.
이 지도 두 개 보면 이거 1750년쯤 만든 지도들이에요. 네. 18세기 중순. 그럼 그 시절에는 아마 여기 문제 없었죠. 뚜렷하죠. 동해는 한국해, 태평양적으로 일본해. 오케이, 지금 다음 지도 한번 봅시다. 이거 18세기 말 1778년 만든 지도예요. 이거 26년 후에 만든 지도예요. 한번 봅시다. 여기 한국도 나와요. 이거 다시 프랑스에서 만든 지도예요. 이거 로베르 드 보건디 만든 지도예요. 그 사람 아까 벨랑라는 사람 그 똑같은 직업 했어요. 벨랑 그때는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건디 프랑스 왕 위하여 지도 만들었어요. 네, 1778년. 한번 일단 한국 한번 봅시다. 조금 더 자세히 나오는 지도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거 지금 그냥 참고로 위하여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옆에는 울릉도하고 독도도 나와요. 이거 제가 다른 비디오에서 이미 설명드렸는데 그 시절에는 독도는 우산도였죠. 우산국, 우산도. 네, 그리고 이거 지금 서양 이름으로 팔링타워하고 창찬타워예요. 이거 왜 이 이름 됐는지 이거 알고 싶으시면 한번 그 다른 비디오 보세요. 독도는 우산도 그 비디오에 제가 이거 설명드립니다. 근데 오늘 보고 싶은 것은 동해예요. 동해를 한번 봅시다. 네, 여기는 지금 Mer de Corée 나오죠. 한국 앞에 동쪽 Mer de Corée, 한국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일본해도 나와요. 그러나 일본해 그 위치 바뀌었어요. 일본해는 지금 여기 보시면 갑자기 일본의 서쪽 생겼어요. Mer du Japon, 일본해 여기 나와요. 그럼 결국은 지금 동해 갑자기 이름 두 개 생겼어요. 한국해하고 일본해 동시에 두 개 있는데, 네, 우리가 지금 250년 후에 이 지도 보면 우리가 이거 분석할 때 좀 추측해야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세 번째 지도 보면 이거 사실은 이상한 상황이 있잖아요. 여기 바다 하나인데 그 바다 이름 두 개 생겼어요. Mer de Corée, Mer du Japon, 한국해, 일본해. 근데 원래 일본해는 여기 태평양적으로 있었어요. 네. 왜 바뀌었을까요? 오래된 지도 봤을 때 이거 중요한 것은 분석하는 것이죠. 네, 이거 어떻게 분석할까요? 근데 여기는 분명히 무슨 일 있었죠.
그 이름 일본해 원래 태평양 쪽으로 있었는데 동해 쪽으로 갔어요. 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네, 첫 번째 제 보기에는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일본의 18세기 말 이미 200년 동안 유럽 사람과 관계 있었죠. 네, 이미 16세기부터는 일본하고 유럽은 관계 있었죠. 유럽 사람들도 일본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었죠. 그리고 거꾸로도 유럽 사람들 일본한테는 정보 얻었을 거죠. 예를 들면 일본 모습 어떻게 생겼는지. 그럼 200년 동안 이미 소통이 있었어요. 네, 이거 지금 이런 지도 만들었을 때 서양 사람들 그냥 알아서 만들었던 거 아니고 정보 얻고 만들었으니까. 두 번째는 일본 입장에서 바다 두 개죠. 동해하고 태평양. 그럼 일본 사람 입장에서는 일본해로라고 말하는 것은 더 좋은 것은 태평양이었을 거죠. 일본의 동쪽에 있는 바다가 훨씬 더 큰 바다이니까 이거 일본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이 이름 생겼죠. 근데 알고 보니 태평양은 이거 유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태평양은 너무 커서 다른 나라 너무 많으니까 이거 일본해 부르는 거 말도 안 되죠. 이거 뭐 칠레해도 부를 수 없죠. 또는 뭐 캐나다해 부르면 안 되죠. 너무 큰 바다이라서 다른 이름 결국은 선택하게 됐죠. 일본해는 맞지 않은 이름이었으니까. 그럼 여기 그 일본의 이름 없어졌으니까 지금 일본 사람들, 아, 그럼 여기 안 되니까 그럼 뒤에서 씁시다. 이렇게 생각했나 봐요. 그럼 이거 유럽 사람한테는 아, 그럼 여기는 일본해 합시다. 이렇게 말했나 봐요. 아, 그럼 왜 이렇게 하죠? 무슨 생각이 있었으니까, 무슨 의도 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동해는 이 세 번째 지도 보시면 이름 두 개 생겼어요. 이 지도에서. 한국해하고 일본해 동시에. 이거 원래 안 되죠. 한 이름 필요하죠. 근데 일본은 이거 지금 앞에 있는 일본해는 이 이름은 뒤에 사용하는 것은 결국은 이거 무슨 이익 있다고 생각했죠. 이거 일본한테도 좋다. 이거 지금 일본해 되는 거. 네, 결국은 사람 대하여 말하면 이거 야비한 행동이죠. 머리 쓰고 제 이익은 저는 이렇게, 이거 원래 안 되는 행동이지만 근데 제 이익 위하여 제가 이렇게 한다. 제가 옛날에 이런 생각 없었는데 근데 지금 그 고지도들 다 보면 이 과정은 이거 너무 보이니까 일본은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 이거 우연히 일치 아니에요. 이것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네. 만약에 일본은 독일 옆 나라였으면 아 진짜 이거 진짜 다행이에요. 일본은 옆 나라 아니라는 거. 아니, 그 프랑스 갑자기 이런 행동 시작하면 얼마나 피곤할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한국은 정말 이웃 나라 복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이것 때문에 역사도 보면 계속 고생하는 거예요. 네. 그럼 오늘 이 세계 지도는 우리한테는 결국 이 얘기했어요. 일본은 얼마나 머리 섰는지 250년 전에. 네. 이것 우리한테 말하는 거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제가 앞으로도 고지도나 다른 자료 있으면 이거 소개해 드릴게요. 네, 관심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